안녕하세요. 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마입니다. 오늘은 요즘 인기가 많은 피젯 스피너 있죠? <clears throat> 저 가짜 한 개 진짜 어, 진품 두 개를 새로 샀습니다. 일단 가품은 제가 개조를 좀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메탈 스피너인데 안이 좀 녹슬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오늘 택배가 와서 리뷰를 하는 건데 레인보우 표창 스피너예요. 이게 무게가 좀 있고 간지가 철철 흐르는데요. 한번 돌려볼게요. 진짜 진동이 심해요. 요거 이게 진짜 요 손잡이로 하면 안 돼요. 진짜 진동이 엄청 심해요, 이게. 그래서 저는 요 요거 이 스피너에 손잡이를 요거에 하면 안정성이 좀 늘어나서 좋아갖고 이렇게 하거든요. 이거 왜 안 되냐? 아, 됐다. 아, 봐봐요. 소리가 상당히 줄었죠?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들잖아요. 그럼 초를 재볼게요. 일단 돌립니다. 제가 아까 했을 때는 한 이 분 돌았거든. 아, 약하게 돌았다. 됐다. 제가 아까 했을 때는 한 이 분이 나왔어요. 그 다음 저는 이거 레인보우 피젯 스피너에, 레인보우 표창 피젯 스피너에 손잡이를 메탈 스피너에 놔두고 그냥 조금 돌리고 있겠습니다.
아직도 돌고 있고요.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스피너 이거 녹을 살짝 녹 쓰고 난 뒤에 녹을 살짝 제거하니까 구리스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, 그 이상한 게 그 라이터 기름이 지금 없어갖고 딱지, 그 딱지를 못 하는데 진짜 라이터 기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일단 스핀이 많이 약해졌고요. 무게로 지금 많이 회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계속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이 분 이십삼 초가 됐는데요. 자, 일 초 정도, 일, 한, 한 영 점 육 초 그 정도 늦게 돌렸으니까 더하면은 이 분 이십사 점 사사 초가 되겠네요. 진짜 이거 무게 때문에 엄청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그 베어링 안에 있는 그, 안, 그 라이터 기름으로 이거 세척하면은 한 오 분, 육 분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가품인지 진품인지 모르겠어요. 아, 그게 이유가 이거를 이쪽 부분에 이러하고 이렇게 딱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멈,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멈추면은 이렇게밖에 안 돼요. 이렇게 하고 해도 이렇게 됩니다. 이거 뭔가 이상하단 말이죠. 그리고 다른, 다른 색깔을 이렇게 해도 이렇게 돼요. 이렇게 해도 이렇게 되고 뭔가 너무 가품 같단 말이죠. 일단 이 표창 스피너 리뷰하는 겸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요 황금, 황금무기 버전 겐지 표창 이것도 리뷰해 드릴게요. 이거 만드는 법은 제가 나중에 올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